다슬기를 깨끗이 씻어서 하루 정도 저희들은 2시간 간격으로 물을 갈아주면서 해감을 한 물을 삶아가지고 끓는 물에 다슬기를 5분만 삶습니다. 5분만 삶고 남은 물은 따로 보관하고, 이렇게 다슬기는 까서 이렇게 냉동 소분해서 냉동 보관하였습니다. 그래서 이걸 가지고 그때 그때마다 다슬기탕이나 수제비 등등 다슬기 국을 음식을 만듭니다. 제가 먼저 썰었습니다. 이렇게 감자 들어가고요. 다슬기 수제비를 만들 겁니다. 감자 썰고요. 양파 넣고 파 넣고 나중에 청양초 조금 넣겠습니다. 제가 밀가루도 한 2시간 전에 봉지 이렇게 비닐봉지에 넣어 가지고 밀가루, 소금 한 작은 술 한 숟갈, 식용유 한 숟갈 넣고 이렇게 비벼가지고 이렇게 요 봉지 안 채로 그대로 반죽을 합니다. 그렇게 해서 냉장고에 넣어놨다가 가지고 나온 겁니다. 이렇게 하면 간단하게 반죽도 되고 넣기도 편합니다. 이제 다슬기 물이 끓어오릅니다. 이때 감자부터 썰어 놓은 감자부터 넣겠습니다. 감자가 익고 나면 수제비 넣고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거품이 뜨면 거품은 조금씩 걷어내겠습니다. 감자가 잘 익고 있습니다. 감자 익고 나면 양파 넣으면서 수제비도 같이 넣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때 감자가 어느 정도 익으면 양파 넣겠습니다. 양파 넣고 이제 수제비 넣겠습니다. 자, 이제 넣겠습니다. 수제비부터 넣겠습니다. 이렇게 손으로 이렇게 만져가면서 더 넣겠습니다. 이제 파 넣겠습니다. 파 넣고, 자, 이제 끓어오고 있습니다. 이제 끓어오고 있을 때 간을 하겠습니다. 간은 제가 국간장하고 액젓 넣습니다. 국간장 2스푼입니다. 2숟갈 넣겠습니다. 한 이 정도 되면 2숟갈 됩니다. 2숟갈 넣습니다. 제가 액젓 미리 담아놨습니다. 액젓도 2숟갈 넣겠습니다.
넣고 끓으면서 이때 자, 냉동실에 가지고 있던 저희들이 보관해놨던 다슬기 요거를 알맹이를 넣겠습니다. 사서 삶아 넣어서 까놓은 겁니다. 이렇게 넣겠습니다. 오, 많습니다. 근데 저희들이 준비한 게 부추를 넣어야 되는데 지금 부추가 준비가 안 돼서 부추를 넣으면 더 맛있습니다. 다음번 하신 분들은 부추를 꼭 넣기 바랍니다. 부추는 다 끓이고 나서 그냥 위에 올려서 드시면 돼요. 올려서 드셔도 됩니다. 넣겠습니다. 다 넣었습니다. 보이시죠? 오, 많이 들어갔습니다. 이때 자, 저희들이 들깨 가루를 넣겠습니다. 들깨 가루를 좀 들깨 가루 좋아하기 때문에 좀 많이 넣습니다. 들깨 가루 한 큰술 이만큼씩 넣습니다. 이렇게 해서 이제 간 보시고 간이 싱거우면 소금을 조금 더 넣으시고 아니면 짜우면 물을 조금 더 넣어서 보충해서 하시면 됩니다. 자, 어느 잘 끓고 있죠? 잘 끓고 있죠? 자, 간을 봤습니다. 저는 이 정도면 된 것 같습니다. 이때 땡초 위에 바로 올려도 되고 넣고 조금 끓여도 됩니다. 땡초, 청양초를 하죠. 청양초 조금 넣겠습니다. 이제 마무리입니다. 이제 보시고 그냥 국에 떠서 드시면 됩니다. 자, 이제 다 익은 것 같습니다. 담아 보겠습니다. 아유, 색깔 너무 예쁘죠? 다슬기 색깔이 이렇게 푸르스름합니다. 부추를 넣었으면 더 좋았는데 다음번 다른 분들은 자, 하실 때 부추 꼭 넣으세요. 자, 이렇게 넣고 저는 통깨를 조금 올리겠습니다. 통깨 송송 맛이 다 됐습니다.